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보라 풍선 하나, 그리고 초록색 풍선 하나가 필요합니다. 먼저 보라색을 잡고서 끝까지 바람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바람을 끝까지 넣어준 다음에 주입구를 잡고 천천히 바람을 조금 빼주겠습니다. 그럼 풍선이 이렇게 좀 말랑말랑해졌어요. 그러면 꼬리를 잡고 주입구와 함께 잡아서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 반을 이렇게 나눠서 여기를 이렇게 꼬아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이거를 삼 등분합니다. 똑같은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눌러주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돌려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초록색 풍선 끝까지 바람을 넣어주겠습니다. 초록색 풍선도 바람을 조금 빼줍니다. 그리고 주입구를 묶어주세요. 그리고 위에서 작은 방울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요 만든 작은 방울을 이 꽃 사이에 요 가운데 이렇게 끼워 넣겠습니다.
그리고 꽃잎은 그냥 아무 데서나 잡으셔서 이렇게 쪼아주세요. 그럼 꽃이 완성되었습니다.